인생 뭐 있냐, 씨발.
하나무라로 떠납니다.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수비.
팀보 팀보. 안녕하세요.
Hi hi.
팀보에 사람이 안 들어요?
나 들어왔는데.
한 분 있어. 이제 또 들어오셨네.
아,
Hi hi, 똥파리 hi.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똥파리 hi.
아, 힐러 안 나올 것 같으니까 내가 힐러를 빨리 빨리 잽싸게 잡아야겠다.
신념을 위한 싸움을
그러면 내가 힐러를
네.
멈추지 마.
가지고.
라인 좋지 않을까요?
아니, 라인이 좋은데 힐러가 안 나올 것 같아서. 라인은 필수로 안 나오는데.
아니면 제가 할까요, 그러면?
하셈 하셈.
힐러를.
아니, 제가 힐러 하고 싶어요. 저 여태 탱하다가 와서.
뒤는 나한테 맡겨. 안녕.
적의 공격까지 30초.
사람은 누구나 죽어. 거기 안녕.
아, 여기는 저쪽이 나아요.
아, 이거 대충 해도 돼, 어차피.
들어와 있네. 대충 하면 안 돼. 열심히 해야 돼, 열심히.
4, 3, 2.
열심히 그래야 되지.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한번 들어봐, 들어봐, 들어봐. 아, 뭐, 아, 깜짝이야, 씨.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2층 솔져.
한번 깨져요. 내릴게요.
2층에 위도 있다.
아, 제 거리가 멀어가지고.
내가 봐주지.
다리 필.
솔저 개피. 라인 부조화.
나 떨어질게.
한번 깨져요. 위도우 조심. 빼요.
위도 개피.
위도 어디 좀 있지?
가라.
위도 빠졌어요 다시.
2층에 있다가 빠졌다가 왼쪽에 솔져 있어요.
저 오른쪽에 있다.
방벽 500 깨져요.
어,
한번 내려도 돼, 내려도 돼.
나 솔저 잡았어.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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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도 2층.
아, 방금 다 2층 모으고.
다시 교전에 돌입해.
어차피 못 와. 솔저 잘려가지고. 아, 라인 못 땡겨.
라인 부조화.
라인 반피.
방벽
자리야 부조화.
내려, 내려, 내려.
방벽 내려요 지금.
내려, 내려.
2층에 솔저 있어요. 다시 그 자리에.
이제 괜찮을 거야.
왼쪽.
나 케어.
위도 부조화. 위도 부조화. 위도 2층.
저 빠졌어.
이거 뺀다.
알아. 계속 치료해 줄 테니.
위도
위도우 올라왔어.
1층.
솔저 어딨지? 솔저 안 보인다.
솔저 2층.
저 왼쪽 위에서 쏴.
오른쪽 위도. 오른쪽 위도.
너의 뒤엔 내가 있다.
솔비 아이고.
아유 죽었어? 힐 줬는데. 위도우 오른쪽 올라왔어요. 내려갔어요. 위도우 부조화.
네, 들어온다, 들어온다.
나궁.
라인 부조화. 라인 거점.
라인만 잡아요. 저기 입구 막고 있을게요.
라인 아직도 잡았어?
라인 개피야. 여기 개피. 라인 개피.
아, 라인 못 잡으면 안 되는데.
아니 너무.
자리야 부조화. 자리야 거점.
나 숨었어.
우리 팀엔 궁극기가 준비됐다.
아, 저거 못 막아.
아이고.
루슈 거점.
거점에 셋. 거점에 셋.
아, 저거 못 막나.
비빌게. 빌 수가 없네.
거점을 잃었습니다.
이거 한 번에 뚫리겠는데 라인님 쭉 빼셔야 돼요 그냥.
네, 빼고 있어요.
아나 2층 올라갑니다.
전투가 끝나면 그때 쉬겠어.
아이고 이거 뚫리겠는데?
벌써?
애들 다 왔어.
준비 완료.
대기야.
아, 루슈 못 잘랐다.
아씨 나 죽었어. 자리야 반피. 이거 너무 많이 가가지고.
라인
라인 컷.
위도우 정면.
자리야 컷. 솔저 오른쪽 2층.
치료 실시.
메르시.
생명력을 회복.
메르시 부조화.
영웅이여,
솔저 컷.
나이스.
일어나세요.
2층에 위도우. 살렸어.
정말 라인 온다.
고맙고. 이제 괜찮을 거야.
2층 올라갈게요.
궁극기가 준비됐다.
왼쪽 2층 돌아요. 왼쪽 2층.
확인.
톨비 쪽.
좀 올라갈게요.
왼쪽 집 다 온다.
왼쪽?
넌 강해졌다. 돌격해.
뒤에 저쪽에 파라 있어요. 파라. 오른쪽에. 파라 부조화.
여기 애들 와요.
와, 나 좀 미안해.
나 밀렸어. 와, 떨어졌어. 와씨.
엄살 부리지 마.
떨어져 떨어져.
가라.
파라 옆에 파라.
계속 치료해 줄
후원선으로 떨어지네. 라인 부조화.
아,
어이구.
끝났다. 내 라인 못 당겼어.
저 파라 계속
아, 진짜 미쳤어. 지금 뚫리네. 아, 진짜.
1라운드 종료.
점수 0대 2.
아, 한순간에 뚫려버리네.
공수 변경.
아까 A에서 너무 마지막에 비빈다고 가서 많이 죽어가지고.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예, 그러니까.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일로 하실 사람 있나?
라인만 보내고 막고 있었는데. 아, 아깝네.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라. 계획대로 움직여라. 문제가 생기면 내가 구해주마.
3탱.
내 최고 기록은 아무도 못.
내가 메르시 할게.
그러면은 아니, 그냥 안 해.
그러면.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나 위도.
원일이야 그러면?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라.
위도 뽑아서 조금 따고 바꾸면 되지 다시.
공격 시작까지 30초.
여러분과 함께 일하게 되어 기쁩니다.
상대 정면에 루시우 호그 있어요.
안녕.
5, 4, 3, 2, 1. 공격을 시작합니다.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내가 계속 치유해주겠다.
메이. 2층에 디바. 2층에 디바. 내 힐 좀, 나 힐 좀 뒤에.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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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힐 좀 뒤에.
괜찮아. 그 정도는 안 죽어.
뒤 봐?
일라 그랬지.
야, 못 올라갔어요.
아, 떨어졌다, 바보. 이게 바보다.
디바 메타 깨졌어요.
나 다운.
송하나 개피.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간다.
들어가세요.
이게 도움이 될 거다.
메이 뭐하냐 얘네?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컷.
치유 증폭.
2층에 쏠죠. 왼쪽 2층 쏠죠.
이쪽 다운.
메르시 반피.
아이고.
메르시 개피. 메르시 컷.
메르시 컷.
뒤에 메이. 나 메이, 메이, 메이.
솔저 개피.
메이.
치료받아라.
메이 컷.
거점을 점령 중입니다. 공격에 대비합시다.
솔저 조금만 더 오른쪽으로.
알아. 계속 치료해줄 테니.
통 하나 벗겠다.
루시오 컷. 라인 반피. 라인 저 잘라요. 라인 컷, 라인 컷.
오, 자리야 공략.
점령했습니다. B 거점 공격을
나 죽었어요.
똥파리 공략.
아나 죽어있어 지금. 힐러 없어.
가지 말까?
2층부터.
그냥 될 것 같은데 지금. 애들 막 다 잡아갖고 뚫어도 될 것 같은데.
메이 2층.
2층에 쏠죠.
뚫어요.
2층 라인. 2층 애들 다 있어요.
2층 애들 4명 있다.
궁극기가 준비됐다.
윈스턴님 뒤에 디바 있어요. 여기.
디바 개피.
넌 내가 지킨다.
디바 빠졌고. 메르시 반피.
아, 까비.
나 힐 좀.
여기다 방벽 왜 치냐, 쟤네. 쟤도 참. 메이가.
송하나 2층 쪽으로. 송하나 2층 쪽으로.
冻住，不许走。
조심.
생명력을 회복시켰다.
나 살아.
아, 이거.
왜 이렇게 기냐?
자리야 공 몇이에요? 썼어요?
궁극기가 완전히 충전됐다.
저요?
돌격.
네.
다시 교전에 돌입해.
메이 궁 빠졌어.
아,
디바, 디바.
넌 강해졌다. 돌격해.
뭐야 이거.
야, 뒤에. 솔저 뒤에 메이.
치료받아라.
아, 총알 없어.
아씨 방벽.
왜 이걸 못 잡아. 아,
거점 확보 중. 내가 계속 치유해줄게.
라인 개피. 아 비트.
목표 어디지?
아, 이거 뚫릴 뻔했다 진짜.
노병은 쉽게 죽지 않아.
우리 3탱인데 원일이라서.
네, 지금 3탱인데 너무 힘들어요 저.
자리야. 자리야 그거 공격에 메르시만 좀 맞춰줘요. 내가 쓸게.
봐야 될 것도 너무 많고.
생명력을 회복시켰다.
메르시 부활 아직 있죠, 저기. 안 썼죠?
예, 부활 안 썼을 거예요.
메르시만 묶어줘. 내가 거기 궁 맞출게.
메르시 2층 계단에 있어요. 2층 올라가는 계단.
뒤를 보세요.
통 하나 뭐야 이거.
들어간다.
치유 증폭.
메르시 어디?
통 하나 컷. 어우 씨발 아파.
메이 개피.
치료제 투여했다.
메르시 숨어있다.
메이 내려갔어요.
메르시 안 보인다.
메르시 적팀 메이.
메이 한 대. 숨었고.
뒤는 나한테 맡겨.
메르시 적었죠?
나왔다.
메르시 컷.
아이고.
메이 반피.
자리야 나도.
자리야 궁 써줘.
솔저 반피. 솔저 개피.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솔저 컷.
궁극기 충전 중이다.
루시 컷. 라인 반피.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아유.
자리야 궁.
모두
아, 밀렸어.
메이 2층 솔저랑.
冻住，不许走。
아유 솔저 2층.
메이 빨공.
너의 뒤엔 내가 있다.
위도우 뺄까 그냥.
엄살 부리지 마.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해.
아, 계속 소리야 하나.
다시 가자, 다시.
해변에서 나노 강화제 준비 완료.
이거 위도 빼야 될 것 같아.
메르시 짤.
위도 빼. 아, 애매하네.
솔저 컷.
빼기도 안 빼기도 그렇고 안 빼기도 그렇고.
메이 컷.
개 잘하네, 들어가자.
아, 가자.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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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회복시켰다.
방벽 2초. 루시우.
다운.
루시우 컷.
라인 반피.
라인 컷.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3층에 솔저. 솔저가 개피.
메르시 개피.
디바 디바.
메르시 개피.
아씨, 디바 올라왔다. 아유, 3층 솔저예요, 3층 솔저.
돌격해. 치료제 투여했다.
아니, 다 밀었네.
이제 위도 뺄게요.
이게 도움이 될 거다. 내가 계속 치유해주겠다.
시스템 정상 작동.
아,
나이스.
2라운드 종료.
마지막에 잘 뚫었네.
점수 2대 2.
마지막에 예, 잘 뚫고 들어가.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성공격이네.
영웅을 선택.
마지막에 3명까지 안 왔나?
예.
이거 빨리 골라야 되는데 뭐하지?
싸움을 멈추지 마.
솔저 잡으셨고 하나 뽑아야겠다.
메일에 수비 들어가죠?
아. 내가 그러면 아나를 할게. 아니, 원힐로 될까? 너가 다른 거 할래? 힐러?
예.
공격이에요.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야, 루시오가 낫겠다. 공격인데.
어차피 돌진 조합이니까 루시오 해도 되지. 거의.
메이 없으면 바로 들어가는 거.
공격 시작까지 30초.
어린 시절에 여기서 시간을 참 많이도 흘려보냈지.
아, 근데 진짜 자자마자 나 진짜 나 요즘 잠을 진짜 제대로 못 자고 일찍 가라는 거야.
왠지? 아이씨. 잠은 나도 못 잤어.
매트 시키고 바로 들어가자.
일주일 넘게 못 잤다니까. 일주일 넘게 제대로 못 잤어 진짜.
5, 4, 3, 2,
오른쪽으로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1.
방 오른쪽으로.
시작합니다.
아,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이 오른쪽이 아니었어?
저기 방의 오른쪽으로. 라인 있고요. 라인 호그.
이거 메이 없어서 들어가도 돼. 들어가도 돼.
빠졌다.
리퍼요, 리퍼. 리퍼 있어요. 오른쪽, 오른쪽.
생명력 쭉쭉 올려주지.
저 위에 있네요, 솔저.
라인 재워놨어요. 라인 재워놨어요.
부드럽게.
오, 뭐야, 뭐야, 뭐야.
가까이 오시겠다. 자, 빠져라.
뭐야, 라인.
아. 아, 이렇게 너무.
까비 까비 모여서 다시 가야겠다.
잘 들어왔네.
네.
비트 따라 움직여. 이제 시작이야.
리퍼 1벤, 리퍼 반피.
이속 준비할게요. 3, 2, 1 갑니다.
와우, 소리 높여.
헤헤, 바보.
솔저 재웠어요. 솔저 재웠어요. 들어가요.
라인 곧 기본이에요.
라인 1벤, 라인 1벤, 라인 개피.
한 대만.
라인 개피.
라인 궁 있어요. 망치 있어요.
페이스 좀 올리자.
망치 썼어요.
아,
라인 개피, 라인 개피. 아이고.
자리야 공유세요.
우리 라인인 줄 알았네.
여기 다시 한번 가자. 아직 시간 많이 한번 남았어.
라인 없어.
비트 받았구나.
남은 시간 60초.
아직
도와주겠다.
그럼 자탄 채울 때까지만 좀 시간 많으니까.
아이고, 저 상대 라인.
와.
이게 도움이 될 거야.
자탄 몇 번?
93. 너 어차피 디바 와야 되잖아. 디바 오면, 디바 오면. 안돼 안돼.
나간다, 나간다.
잘리면 안돼, 잘리면
라인 호그 1벤.
아.
나 죽었어. 뭐야. 아,
한 번만 나오자, 한 번 나오자.
마지막 마지막.
안돼. 디바 올 때까지
자, 마지막.
나
아, 리퍼 있는 거 못 봤네.
신나게 달려보자.
나중에 안에 들어가 있을게.
달리면서 갑자기 그만.
저 리퍼 팟지각인데?
중력자
남은 시간 10초.
라인 라인 라인.
적을
오, 디바님 들어가 있어요, 저기.
오, 제대로 놀아보자.
아.
메르시 찾아야 되는데?
뒤에 지금 애들 있어요.
메르시 없나?
조심해요.
라인 1벤, 라인 반피.
비트 따라 움직여.
아이고, 못
아, 썼는데.
한 칸
이제 시작이야.
3라운드. 종료.
이거 완막하면은 저희가 이겨요. 한 칸 뺏어서.
점수 2대
근데 저희 39%라 한 칸 뺏어도 이거 저거 빼면 되니까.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 뭐냐, 메르 아나 계속 할 거예요?
네. 아니, 조합 보고. 지금 근데 빨리 골라야 돼, 우리.
제가 여러분을
네, 그러니까 빨리 골라야 돼요.
메이.
돌보겠어요.
뭐 해야 되지?
이거는 일단 딜러 하나 뽑아야 되고.
제가 돌진하겠지.
계획대로만 하면 승리는 우리 거예요.
막기만 하면 되니까.
응.
함께라면 할 수 있어요.
메이가 벽 잘 쳐줘야 돼.
이거 호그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현명한 선택이군.
아, 이거 참 심해구나.
적의 공격까지
네.
금방 바꿔올게요.
30초.
메이가 벽 치고 호그로 자르고 이런 식으로 끊어먹고 시간 끌면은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다들 메이 조심하세요.
강화 중. 5, 4, 3, 2, 1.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우리 운명은 서로
리퍼 있어요 상대.
겐지 들어왔어요.
2층
리퍼로 들어왔어요.
리퍼 개피. 겐지 반피.
공격력 증폭.
APM 좀 올려볼까?
겐지 어디 갔어요?
겐지 방 안에요.
당신을 보호해줄 거예요.
겐지 컷.
엄호해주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나이스.
라인 방벽 깼어요.
리퍼 들어온 것 같은데.
리퍼 들어올 데가 없어.
조심해요.
뭐야?
리퍼 뒤에. 리퍼 컷. 아니 뭐야, 저거 안 죽었네.
맞잖아.
보로 들어왔냐?
아까 방벽 저 망령화 써가지고 리퍼가.
아까 리퍼 변신한 것 같아서 아.
라인도 왔다.
뭐야.
처음부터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와, 씨.
라인 개피.
리퍼 컷.
아, 이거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디바 왜 내 거에 죽었어? 병신.
이제 심해 궁 찼으니까.
아, 이거 들어가야 돼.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야 돼요.
좀 들어가야 돼. 좀 들어가야 돼.
적을 쫓아주세요. 누가 의사를 찾으셨나요?
메르시 잘랐고.
나잘
헤드 다 들어갔다.
라인 라인 라인.
치유의 물결 가동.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아, 뒤에 리퍼 있어요.
윈스턴 씨발.
빨리 회복됐나요?
메르시 달려. 메르시 달려.
영웅은 죽지 않아요. 대가를 치를 뿐.
와, 씨, 탱커 너무 많아갖고.
제가 필요한 곳으로 가야 합니다.
빨리 와.
제가 보호해드리죠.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아, 썼잖아.
아이고, 안 되네.
빼는 게 없지.
아이고, 다 왔는데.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리퍼 들어왔다니까.
최종 점수
100%.
이거 아까 리퍼 그게
이거 쓰길래 내가
2대 3.
파츠 나오네.
말했잖아. 내가 끝자락에 봐가지고 확실히 몰라가지고 내가 들어온 것 같아.
패배. 최고의 플레이.
아,
4명 동시 처치.
우리 카드 아무도 없던데 와.
아까 거기서 막혀가지고.